하나님께 나아갑시다.
하나님께 나아갑시다.
성막에 성물이 몇 가지 있다고 그랬죠? 일곱 가지. 거룩한 숫자 일곱 가지가 있습니다. 이 안쪽에 여기에 이제 커튼이 있고요. 이걸 성막 중에 지성소, 지극히 거룩한 자리. 그래서 여기가 지성소입니다. 여기 커튼이 있었어요. 그 다음에 여기가 뭐라 그럴까요? 성소. 그리고 바깥에를 뜰이라고, 성막 뜰이라고 말했어요. 자, 그래서 이 지극히 거룩한 성소에 두 가지 물건이 있었다. 그런데 그 첫째는 뭐냐 하면 법궤라고 말하죠. 법궤, 궤, 언약궤, 증거궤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런데 이 법궤의 재료가 뭐였느냐 하면 아카시아 나무의 일종인 싯딤나무였어요. 그것을 성경에는 뭐라 그래요? 조각나무라고 그랬어요. 조각목. 근데 이게 조각조각 났다는 조각목이 아니고 에, 그것을 번역할 때 조각목이라고 그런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조각목에 뭐를 씌웠다 그랬죠? 금을 씌웠어요. 그래서 그것이 바로 이렇게 생긴 겁니다. 그 요건 뭐냐면 옮긴 이동형 성전이기 때문에 요건 레위 지파가 들고 네 명이 뜰, 요거 어깨에 메고 가기 위해 뜰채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나무로 만들고 다 금을 씌운 거예요, 전체를. 자, 그러면 이건 무슨 뜻이냐 하면 이것이 바로 조각목이잖아요. 이건 그리스도의 인성을 뜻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육신으로는 보잘것없는 우리와 똑같은 인간을 입으셨어요. 육을 입으셨단 말이에요. 그리스도의 인성을 뜻하는 거예요, 조각목은. 근데 뭘 씌웠다고요? 금을 씌웠어요. 그것은 뭘 뜻한다? 그리스도의 변함없으신 신성을 뜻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이제 바로 요게 이제 법궤, 증거궤, 언약궤, 궤라고 이렇게 성경에 나와요. 그런데 여기에 이렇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데 여기 없는 것 같지만 여기에 세 가지를 담았다고 그랬죠. 뭘 담았어요? 여기에 바로 십계명 돌판 두 개. 시내산에서 모세가 받았던 십계명 돌판 두 개. 그 다음에 아론의 너만 왜 대제사장이냐. 그리고 각 지파의 두목들이 대들었어요. 그랬더니 지파마다 그러면 자기의 이름을 쓰고 지팡이 하나를 다 가져와라. 그래가지고 지팡이를 다 가져왔더니 누구의 지팡이에서만 싹이 났어요? 아론의. 그래서 아론의 싹난 지팡이를 여기다 넣었어요. 그리고 광야 사십 년 뭐로 먹고 살았어요? 만나. 그래서 만나를 담은, 담은 항아리, 요 세 가지가 요 안에 있었다. 그런 말이에요.
그 다음에 요것을 뚜껑인데 뚜껑이라고 그러지 않고 요것은 별도의 성물로 얘기를 합니다. 요것을 성경에는 두 가지를 얘기를 해요. 속죄소라고도 말하고 시은소라고도 말해요. 시은, 은혜를 베푸는 자리. 속죄소, 죄를 속하는 자리. 그래서 요거는 천사 모양입니다. 그룹이라고 말하죠. 이것도 조각목과 금으로 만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씌웠어요. 자, 이 어, 속죄소, 시은소를 카포레트라고 말하는데 그 원어의 뜻이 뭐냐면 덮는다. 그 다음에 숨긴다. 그런 뜻이에요. 여기서 우리의 죄가 어떻게 되죠? 덮이는 걸 뜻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은혜로 우리를 죄를 덮어주시고 우리의 죄를 숨겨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뭐냐면 바로 무슨 뜻을 갖고 있느냐? 이것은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뜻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여기에서 우리의 죄를 덮어주시고 보혈로 덮어주시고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신다. 그래서 요 성막, 아, 지성소 안에는 요 두 가지 성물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성소에 세 가지 기물이 있다고 그랬죠? 성소에 세 가지 기물 뭐라고 그랬죠? 어, 먼저 떡상이 있어요.
금촛대.
떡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상징하는 떡을 여섯 덩어리씩 두 줄로 열두 덩어리를 쌓아놨어요. 그래서 일주일 동안 놔뒀다가 그것을 제사장들이 먹습니다. 그러면 새 떡을 갈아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 떡을 놓는 상을 떡상이라고 말하는데 바로 이것은 무엇을 뜻하느냐 하면 생명의 양식 되시는 그리스도의 몸을 뜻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성찬식 할 때 떡을 떼는 거예요. 그 예수님의 몸을 우리가 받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몸, 생명의 양식을 뜻하는 게 떡상이다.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가 등대가 있었어요. 등대 여기 있죠. 여기 등대예요. 이스라엘의 등대 일곱 등대잖아요. 요것이 그 안에 여기에 있었어요. 근데 이 빛을 비치는 등대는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빛으로 오신 예수님 등대가 이게 큰 등대입니다. 금이 얼마나 들어갔느냐? 삼십오 킬로그램이 들어갔어요. 조금 탐나시죠? 예, 이게 큰 등대예요. 그런데 이것을 어떻게 만들었느냐? 두들겨서 만들었어요. 예, 우리 옛날 놋그릇 어떻게 만들었어요? 두드려 만들었어요. 그 두드려 그랬거든. 이건 뭘 말하느냐? 두드려 맞으신 그리스도를 뜻하는 거예요. 고난 받으신 예수님을 뜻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여기 중심에 있는 촛대는 예수님을 뜻하고 이쪽에 세, 이쪽에 셋이 있죠. 이것은 바로 예수님과 연합할 때 우리가 세상에 뭐가 된다? 빛이 된다. 그것을 뜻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있었는데 분향단이 있었어요. 분향단, 향을 다른, 사르는 단이 있었단 말이에요. 항상 꺼지지 않도록 그 제사에 우리가 장례에 가면 향을 사르지 않아요. 꺼지지 않도록 또 사르고 또 사르고 그러죠. 그러는 것처럼 향을 계속 살랐어요. 그건 뭐를 뜻하느냐? 바로 중보하시는 예수님을 뜻하는 거예요. 이 향은 기도를 말해요. 기도. 하나님께 상달되는 우리의 기도를 뜻해요. 근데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께 올라가려면 누가 중보하셔야 돼요? 예수님이 중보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내 이름으로는 안 됩니다. 거룩하, 아무리 거룩해도 인간의 이름으로는 안 됩니다. 인간은 다 죄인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중보자 되시는 그리스도를 뜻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늘 할 것인데, 오늘 바깥에 요 성, 지성소, 성소, 성막뜰에 두 가지 기구가 있는데, 두 가지 기구가 뭐냐 하면 이제 아, 번제단과 물두멍입니다. 먼저 물두멍이라는 게 있어요. 물두멍이 있고 그 옆에 번제단이 있어요. 그러면 그것이 무엇을 뜻하는가 오늘 이제 말씀을 나누려고 해요. 번제단은 유월절 어린 양으로 오신 희생당하신 그리스도를 뜻합니다. 희생제물을 뜻하는 거죠. 거기서 번제, 불태워 바치는 제물을 번제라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희생제물을 뜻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물두멍은 뭐냐? 큰 세수대야입니다. 물, 놋바다 그렇게도 부릅니다. 그것은 음, 죄를 사하시는 그리스도, 바로 우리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는 거죠. 바로 그것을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 오늘 번제단과 물두멍을 가지고 오늘 삼십팔 장에 나오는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따라하시죠. 하나님께 나아갈 때 피를 가지고 가야 합니다.
하나님께 나아갈 때 피를 가지고 나아가야
하나님께 나아가는 사람은 반드시 뭐를 가지고 가야 됩니까?
피를.
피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건 무슨 뜻이냐면 예수님의 피를 우리가 가지고 나아가는 것을 뜻하는 거예요. 자, 성막 동쪽에 문이 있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면 놋으로 만든 번제단이 나타나는데 다 같이 한번 일 절 읽을까요? 일 절 시작. 그가 또 조각목으로 번제단을 만들었으니 길이는 다섯 규빗이요 너비도 다섯 규빗이라. 네모 반듯하고 높이는 세 규빗이며. 혹시 규빗을 몇 센치라고 기억하고 계세요? 규빗 사십오 센티미터. 그러면 여기서 요 끝까지입니다. 팔꿈치 요게 규빗이에요. 그러니까 옛날 사람들이 얼마나 지혜로워요. 자를 갖고 다닐 필요가 없어요. 이거로 한 규빗, 두 규빗 이렇게 재는 거예요. 제가 오늘 재봤어요. 제 규빗이 얼마냐? 저는 사십육 센티미터더라고. 조금 잘라야 돼요. 예, 여러분들도 가서 한번 재보세요. 이걸 평균 쳐서 성인의 팔꿈치로부터 손끝까지 요거를 한 규빗으로 친 거예요. 그래서 이게 사십오 센티미터예요. 그러니까 길이가 나오잖아요. 길이 넓이가 네모 반듯했다. 정사각형이었다. 이백이십오 센티미터였어요. 그런데 높이는 몇 규빗이라고 그랬어요? 세 규빗이라고 그랬어요. 백삼십오 미터였어요. 그래서 각종 제사 때 희생제물을 태우는 자리예요. 그런데 조각목으로 만들고 뭐로 쌌어요? 놋으로 쌌어요. 놋단이라고 불렀어요. 왜? 놋은 불에 안 타니까. 그래서 놋단을 한 거지요. 그리고 이 절로 칠 절엔 부속기구가 나오는데 채와 통과 부삽과 대야와 고기 갈고리, 우리가 고깃집 가면 나오는 도구들을 이제 생각해 보면 되는 거예요. 아, 제물을 잡은 제사장은 그 피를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에 뭐라고 말씀하느냐 하면 율법을 좇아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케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남을 때려놓고 아프게 병들고 입원시켜놓고 아 미안해 그러면 그것이 해결이 안 되잖아요. 그 상해 입힌 것만큼 내가 보상을 해야, 그래야 그 사람의 마음이 좀 누그러지게 되는 거예요. 피 흘림이 없은즉 뭐가 없다고요? 사함이 없다, 용서가 없다, 그런 말이에요. 그래서 율법을 좇아, 바로 레위기의 제사법을 또 좇아, 출애굽기의 제사법을 좇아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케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이것을 다르게 해석하면 희생의 대가를 치르지 않는 용서는 없는 겁니다. 감사를 구체적으로 표현하고 물질로 갚지 않는 사람은 그걸 무슨 감사라고 그럴까? 조동아리 감사, 그렇게 말합니다. 그럼 말로 때우기만 하면 안 돼요. 한 번은 말로 때울 수 있고 두 번은 할 수 있지만 계속해서 말로만 때우면 그 사람의 진실성을 알 수가 없습니다. 번제단에서 희생되는 양은 누구를 상징한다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양의 피는 우리의 구원을 이루기 위하여 갈보리산 십자가 위에서 흘리신 예수님의 보배로운 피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계시록 이 장 오 절에 보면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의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셨느니라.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어떻게 해방되었다고요? 예수의 피로 해방받은 것입니다.
아멘.
동물의 피를 받으시고도 죄를 용서하신 하나님께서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받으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지 않으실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양의 피는 대일밴드와 같이 일회용입니다. 한시적 효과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의 피는 영원한 효과가 있는 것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제사장이 양의 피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갔다면 영적 제사장 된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믿는 마음으로 인류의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는 건 바로 예수님의 피를 드리는 심정으로 드려야 된다. 그러니까 제물, 헌금을 드리는 게 옛날 양을 잡아 드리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정성을 담아 피값으로 드리는 게 예물이 돼야 되는 거예요. 감사를 담아서. 또한 속죄함 받은 기쁨과 용서받은 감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우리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의 제사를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예수님의 은혜를 모든 사람이 다 알 수 있도록 전하는 사명자가 되어야 합니다.
아멘.
내가 은혜를 받고 감사를 깨달았다면 그것을 널리 전해야 한다, 그런 말이에요.
아멘.
예수의 이름, 예수의 피를 가지고 하나님께 날마다 나아가는 자녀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따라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속사람을 단장해야 합니다.
속사람을 단장해야 합니다.
팔 절 읽겠습니다. 팔 절 시작. 그가 놋으로 물두멍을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하였으니 곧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더라. 아멘. 어, 미국인들, 서구인들이 자유롭거든요. 이 복장도 자유롭고. 그런데 교회에 주일날 갈 때는 정장을 합니다. 그게 왜 그래요? 우리가 속사람을 단장하는, 마음을 단장하는 것을 어디에 표현하는 거예요? 겉으로 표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겉으로만 표현해서도 안 되고 겉으로 표현하는 것도 중요하지, 그렇지만 속은 더 중요하다, 그런 말이에요. 자, 겉과 속이 분리될 수 있는가? 한번 보세요. 수박이, 껍질 없는 수박이 존재합니까? 아, 식탁에서 존재하지. 근데 밭에서 살 수 있느냐, 그런 말이에요. 예. 그래서 이걸 폼이라고 말해요. 수박의 껍질은 폼이야, 양식이야, 형식이라 그런 말이에요. 그 수박의 속은 뭐예요? 이게 meaning, 의미예요. 그래서 폼과 meaning은 하나예요. 겉과 속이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겉사람을 단장하는 거에만 치중하면 안 되고 속사람도 아름답게 단장을 해야 된다. 할렐루야.
아멘.
그것을 바로 뭐가 가르쳐주느냐? 물두멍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교훈입니다. 번제단을 지나면 물두멍이 나오는데요. 놋쇠로 만들었고 언제나 깨끗한 물을 가득 채워 넣었습니다. 그리고 제사장들이 지금 이제 번제단에서 일을 했으니까 몸에 티도 묻고 냄새도 묻고 피도 튀었을 거 아니에요. 물두멍에서 손발을 깨끗하게 씻었습니다. 제사장들이 성전에서 예배 봉사를 하려고 들어갈 때 언제나 손과 발을 씻어야 합니다. 그 이 흔적이 어디에 남아있느냐? 천주교 성당에 들어갈 때 뭘 찍어요? 안 가보셨구나. 성수를 찍어요. 물을 찍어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그런 거예요. 성수를 찍는다 그런 말이에요. 이게 물두멍이 지금 남아있는 거예요. 예. 자, 번제단이 피를 흘려 피의 공로로 단번에 의롭다 칭함을 얻게 되는 칭의를 상징한다면 무슨 말이냐면 번제단에서 지금 어린 양이 피를 흘려 죽어요. 그러면 그 제사를 드리는 사람은 뭐를 얻어요? 죄사함을 얻는 거예요. 의롭다함을 얻는 거예요. 그러니까 번제단이 칭의, 의롭다함을 단번에 얻는 칭의라면 이 물두멍은 뭐냐? 세상의 더러운 것과 부정한 것을 날마다 시간마다 계속해서 깨끗이 씻어야 되는 성화의 생활을 의미합니다. 자, 한번 따라하세요. 구원은 순간적이나, 무슨 말이냐면 예수를 진정으로 구주로 영접하는 순간 죄사함 받는 거예요.
구원은 순간적이나
그래서 구원은 일회적인 사건이요, 순간적인 사건이에요. 따라서 구원은 순간적이나,
구원은 순간적이나
근데 성화는, 따라서 성화는 점진적이다.
성화는 성화는 점진적이다.
예수를 믿는 것은, 믿고 구원받는 것은 순간적이에요. 그런데 성화는 뭐라고요? 점진적이에요. 예수 어제 믿었는데 성자된 사람 보신 분 손 들어봐요. 그럼 삼십 년 믿었는데 거룩해진 사람 본 사람 손 들어봐요. 별로 없는 거야. 왜? 성화는 무엇이기 때문에? 점진적이기 때문에. 오, 그 나라 가기까지 날마다 자라가네. 천국의 황금길을 걷게 되었으니 어, 그 나라 가기까지 어떻게 한다고요? 날마다 자라가네.
아멘.
성화는 이 세상에서 날마다 step by step으로 점진적으로 나아져야 되는 거지 완전하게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성화의 완성은 어디에서 이루어질까? 천국 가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화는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뭐 했다? 넘어질까 조심하라. 자전거 인생인 거예요. 우린 선 섰다, 이제 됐다, 그만, 그럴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저를 만나는 사람이 그래요. 목사님, 뭐 영광입니다. 그런 얘기를 해요. 어제 이제 제가 동성애 반대 집회 설교를 했어요. 저 광화문에서. 어, 뭐 얼마나 덥고 점심도 못 먹고 바빠가지고 설교를 하고 지쳐서 이제 단에서 내려왔더니 광성교회 부목사가 교인들 버스로 이제 인솔하고 왔다가 기다렸다가 목사님, 그리고 물을 갖다가 주더라고. 야야, 물 걷고 내가 배고프다. 어디 가서 빨리 햄버거 하나 먹자. 그래 그 옆에 가니까 이제 그 조선일보의 일 층에 아, 이제 패스트푸드 먹는 데가 있더라고. 그래 가서 했더니 자기가 카드로 잘 이제 아, 토스트를 사주고 음료를 가져오고 그러면서 고맙다. 내가 돈 낼게. 그랬더니 아닙니다. 제가 내는 게 영광이지요. 그래서 영광은 없어. 사람에게 영광은 없어. 우리 마누라한테 물어봐. 나는 다시 태어나도 미쳤냐? 내가 너하고 결혼하게. 이게 인간인 거야. 인간은 성화가 된 사람이 있을까 없을까? 없는 거야. 그 나라가 가기까지 날마다 자라가는 거야.
아멘.
그런데 어제보다 오늘이, 오늘보다 내일이 나아져야 되는 거예요.
아멘.
제가 목회를 은퇴하고 온 사람이잖아요. 근데 목회자가 제일 절망하는 게 뭐냐 하면, 아, 저거는 어떻게 삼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그 모양 그 꼴이냐. 그럴 때 절망해요. 근데 그러면서도 자신을 보면 하나님이 나를 보시고 얼마나 한탄하실까. 왜 나도 그 모양 그 꼴이니까. 그러나 그것을 자신을 돌아다보면서 날마다 점진적으로 무슨 길을 가야 된다? 성화의 길을 가야 된다. 물두멍이 주는 교훈이 뭐라? 깨끗게 하시는 그리스도.
우리는 날마다 손과 발을, 우리 목욕은 이미 한 사람이에요. 그럼 목욕을 했다는 건 무슨 의미예요? 구원받은 것을 뜻하는 거예요. 그러나 목욕을 한 사람도 저녁에 또 잘 때는 뭐가, 뭘 씻어야 돼? 손과 발을 세수해야 되잖아요. 그것처럼 우리가 그 손과 발을 씻는 것은 성화를 의미합니다. 우리는 성화의 길을 쉬지 않고 달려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요한복음 십오 장 삼 절에 너희는 내가 한 말로 이미 깨끗해졌느니라. 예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깨끗해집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이십육 절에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물두멍의 물은 예수님의 말씀을 뜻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할 때 속사람이 강해지고 깨끗해지고 새롭게 됨을 믿으시면 아멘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희한한데 이 물두멍은 뭘로 만들었다고요? 성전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의 거울을 내라. 그래가지고 거울로 만들었. 야, 이게 지금 삼천 한 오백 년 전 얘기예요. 삼천오백 년 전에 여인들도 뭘 가지고 있었어요?
거울.
손거울을 가지고 있었던 거야. 야, 참 이 화장의 역사는 대단한 거예요. 근데 그거 있네. 그래가지고 그걸 모아가지고 이 큰 롯바다, 바로 물두멍을 만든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일까? 거울은 육체의 영광, 옛 성품, 쾌락, 인간의 허영과 교만을 상징합니다. 거울이 상징하는 게 많죠? 거울은 육체의 영광, 옛 성품, 쾌락, 인간의 허영과 교만을 상징해요. 그런데 그것을 받아다가 그것을 물두멍으로 만들어요. 여자가 화장하고 성형하는 건 죄가 전혀 아닙니다. 예뻐지려는 욕망은 삼천오백 년 전 여인들도 손거울을 가지고 있었다는 놀라운 사실에서 나타나요. 겉사람을 단장하는데 거울이 필수품이에요. 자, 그런데 이것을 반납했잖아. 포기했잖아. 이걸 뭘 뜻할까요? 옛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은 것을 뜻하는 거예요. 그리고 새 사람으로 거듭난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물두멍은 육신의, 육신과 세상, 욕망과 옛사람, 자랑과 교만과 정욕, 습관의 죄로부터 나는 떠납니다 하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삼 절로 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의 단장은 머리를 꾸미고 금을 차고 아름다운 옷을 입는 외모로 하지 말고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으로 하라. 이는 하나님 앞에 값진 것이니라.
겉, 겉사람을 단장하는 것이 나쁜 것 아닙니다. 그런데 그것만 하지 말아라. 중요한 것은 속사람이다. 속사람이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회막문에서 섬기는 여인들처럼 겉사람과 옛사람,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고 새사람, 속사람을 단장하는 그리스도의 신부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